안녕하세요. 행복한 유튜버 갱스터입니다. 추석 명절은 잘 보내셨나요? 야, 이제 가을 꽃이 아, 물들어간다기보다는 폭탄처럼 터지는 <laughs> 그런 계절이 온 것 같습니다. 이 아스타는 햇볕을 참 좋아하고 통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리고 꿩의 비름도 이제는 조금 퇴색이 됐고요. 다시 피어나는 하얀 플록스, 아, 너무나 곱고 예쁩니다. 그리고 저 뒤쪽에 다알리아가 음, 여러 종류들이 피어서 정원을 또 아름답게 가득 메워주고 있습니다. 이 꽃은 레드 피그미인데요. 봄에도 이렇게 담뿍 가득 꽃송이를 많이 보여줬는데 가을에는 더 예쁜 것 같아요. 더 색감도 진하고 꽃송이도 이렇게 많이 올려줍니다. 저는 여름에 힘들어할 때 묵은 가지들을 조금 잘라줬는데요. 그래서 그러는지 음, 더 새로운 꽃들이 잘 피는 것 같고요. 그 또 얘들도 쑥, 싹둑 잘라줬던 백일홍도 이렇게 예쁘고, 요거는 투베로즈, 투베로사라고 하는 향기 좋은 꽃인데 <laughs> 올해 꽃 한 송이도 못 봤어요. 세 포기로 나눠 심었는데 덩이를 크게 해야 한다 그래서 조금 크게 심었는데도 꽃을 안 피워서 제가 없애버린다고 했더니 남편님이 이파리도 <laughs> 이쁘다고 그냥 두라고 합니다. <laughs> 요거는 파라솔 버베나이고요. 요거는 비덴스인데 그 묵은 가지를 잘라줬더니 이렇게 콩나물 시루처럼 너무나 빼곡하게 줄기가 많이 나왔어요. 그래서 요런 애들은 조금 솎아줘야지 될 것 같아요. 조금 있다가 음, 요거 안 솎아줘가지고 다 골아서 잘라낸 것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하면은 좀 통풍도 되고 영양분이 꽃을 만드는데 빨리 쓸 것 같고요. 어디 갔다가 패랭이 예뻐가지고 한 줄기 잘라다 심었는데 삽목이 이렇게 잘 됐습니다. 아, 비덴스 여기 나왔다. <laughs> 비덴스가 꽃이 엄청 예쁘게 피었는데 요 며칠 비가 많이 왔잖아요. 그래서 줄기 빼곡한 애들이 이렇게 조금 골았어요. 그래서 제가 다 뚝뚝 잘라냈습니다. 이렇게 비덴스는 봄에 심어서 개화기간이 아주 길고요. 또 루드베키아, 그리고 요거 다알리아, 음, 아르누보, 아르누보도 이렇게 예쁘게 피어나고 있고요. 여기는 이제 집 들어가는 계단 아래인데 <laughs> 와, 정말 꽃이 어마어마하게 크고, 아, 이보다 더 화려한 꽃이 있을까. 제가 이 꽃 앞에서는 그, 그 정열의 꽃 피었다 이 노래가 <laughs> 저절로 나오는 굉장히 화려한 꽃입니다.
야, 레드 레버런스라는 꽃인데요. 정말 너무나 아름답습니다. 야, 이렇게 처음에는 봄에는 꽃이 조망만 해가지고 조금 실망을 했는데 가을 되니까 제대로 된 큰 꽃을 보여주고요. 음, 화분에서도 피어주고 그 이 아이들은 길가 쪽을 이렇게 바라보고 피었어요. 카바나 바나나인데 음, 봄에는 꽃을 안 보여주고 가을 되니까 이렇게 꽃이 여기저기에서 정말 만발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얘네들은 오즈라는 다알리아인데요. 키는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될까? 근데 꽃대도 짱짱하고 꽃도 짱짱하고 너무나 고운 색으로 피어나는 오즈입니다. 어떤 때는 또 꽃잎이 조금 독특해지기도 해요. 독특하게 갈라지기도 하고요. 얘네들은 또 다알리아 중에서 제일 작은 것 같아요. 칙 어디. 어디 있나 칙 어디. <laughs> 얘네들은 신기하게 이렇게 브릿지? 저렇게 색감이 몇 개씩 이렇게 밝은 색을 띠고 있어서 제가 여기 매력에 빠져가지고 그 칙 어디를 구했는데 여기도 꽃잎 하나가 이렇게 브릿지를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여기에는 너무나 순둥한 그 바빌론 시리즈인데요. 얘는 바빌론 퍼펙트예요. 이야, 너무 예쁘죠? 이야, 세상에 이렇게 황홀하고 아름다울 수가 없습니다. 보랏빛도 이렇게 아름다운 보랏빛이 있을까요? 꽃이 너무 무거워가지고 저렇게 됐는데 여기에 새로운 꽃봉오리를 또 요렇게 두 개를 달고 있습니다. 다알리아는 그 가을꽃이다 생각하면은 좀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. 요 아이 바빌론 파스. 세상에 요거는 정말 추천드립니다. 초보자도 쉽게 키울 수 있고요. 그 괴근도 잘 생긴대요. 저도 올해 처음 구해가지고 심었는데 그 괴근을 다 나눠서 심었더니 여기저기에서 괴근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<laughs> 분양 기다리시는 분들 기대하셔도 되고요. 요거는 블루벨. 아유, 너무 예뻐요. 이 아이는 봄에 더 많이 피었던 것 같고 그 비치범이 제가 키가 커가지고 키를 조금 잘라줬더니 이제 이렇게, 야, 정말 너무 예쁘죠? 아우, 세상에. <laughs> 실물이 정말 다 담기질 않네요. 너무 예쁩니다, 정말. 얘는 베시오 메고스? 지금 이름 확인해가지고 정확히 달아드릴게요. 얘는 또 꽃잎이 이렇게 뾰족뾰족해요. 아까 그 바빌론 퍼펙트는 동글동글했는데 얘는 뾰족뾰족하고 큰 꽃을 보여주고요. 파이어 앤 아이스. 얘도 이렇게 하얀 점을 달고 있고, 디바. <laughs> 정말 춤꾼같이 생기지 않았나요? 화려하고. 이야, 정말 꽃술이 뒤에까지 이렇게 공처럼 이렇게 말려요. 비가 하도 와가지고 꽃이 무거워서 이렇게 꽃줄기가 뚝뚝 부러졌어요. 너무 아까워 죽겠어요. <laughs> 야, 디바도 굉장히 순둥한 꽃인 것 같습니다. 저도 올해 새로 들여가지고 키워보는 꽃이 많은데 여기도 부러졌네요. 진짜 너무 예쁘죠? 아이고, 꽃 구경 오세요. 그러고 싶어요. 제가 다알리아 안 심었으면 화단이 좀 밋밋했을 텐데 정말 저희 화단이 화려함으로 가득 찼습니다. 얘는 하늘하늘하게 피는 블루바이오. 굉장히 예쁩니다. <laughs> 얘 파이어, 파이어 앤 아이스 또 나오네. 그리고 칸나들은 정말 쉼 없이 초여름부터 이렇게 예쁘게 꽃을 보여줍니다. 망고 칸나, 클레오파트라. 이렇게 울타리 쪽에 올해 쭉 심었더니 아주 잘 심은 것 같아요. 작년에 중간쯤에 심었었는데 올해는 음, 좀 작전을 잘 세운 것 같습니다. 그 길가 쪽에서 보면은 칸나가 이런 모습인데요. 정말 아름답죠? 남편은 칸나의 집이래요. <laughs> 망고 칸나도 이렇게 쉼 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. 망고 칸나는 키가 조금 중간에서 좀 작은 게 매력이고요. 얘는 파이어드 업. 아이고, 파이어드 업도 이렇게 혹겹 비슷하게도 피고 이렇게 피는데 정말 다알리아 많이 피었죠. 너무 예쁜 정원입니다. 그 특히나 여기 카바나 바나나 아까도 보여드렸는데 카바나 바나나가 이렇게 다화성이에요. 꽃을 정말 많이 보여줍니다. 실물은 더 환상적인 노랑과 요런 색이 붉은 색감이 섞였는데 아이고, 영상에 다 담겨지지 않는 것 같아요. 너무 아름다운 꽃이고요. 음, 바빌론 파스는 여기저기에서 정말 짱짱하고 예쁘게 꽃대도 부러지지 않고 꽃을 계속 보여주는 거고요. 요거는 은세계, 은세계라는 꽃인데 아주 꽃대가 짱짱하고 요거 연구해가지고 새로 나온 품종인데 그 꽃대가 너무 짱짱해서 절화로도 많이 사용한대요. 너무 곱습니다. 캔스 에어리티는 키가 이 미터도 훨씬 넘습니다. 하지만 꽃은 굉장히 크고 화려하고 꽃잎수는 제일 많은 것 같고요. 씨앗으로 심어가지고 이 정도 꽃을 본다면 심어볼 만한 것 같습니다. 정말 아름답습니다. 구근이 생겼을 거예요. 구근 캐가지고 내년에도 꼭 심어볼 다리아입니다. 아유, 얘도 비와서 꽃대 부러졌네. 어떤가요? 너무 예쁘죠?
이름 생각이 안 나는데 이름 달아드릴게요. 얘는 음, 덩컨 가드너? 꽃이 굉장히 큽니다. 제일 큽니다. 비가 와서 이렇게 시들었어요. 올해 이제 꽃을 다 한 것 같아서 오늘 꽃을 이렇게 뚝 잘라봅니다. 아이고, 달팽이 들어앉았네. 그리고 요거는 실비아예요. 실비아도 요즘에 꽃을 많이 보여주는데요. 꽃대는 생각보다 조금 길쭉하네요. 제가 이 주황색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요거 꽃을 보고 골랐는데 키도 조금 큰 편이고 그래요. 아이고, 요거는 조금 영양이 부족한지 예쁘게 피진 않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화단을 차지하고 있던 목단들인데 너무 정성 들여서 키우는 애들이기 때문에 포기할 수가 없어요. 음, 얘네들은 잎을 다 떨구고 벌써 그 내년에 피어날 꽃들을 준비하고 있고요. 그 다알리아, 아까 보여드린 큰 꽃 다알리아 이렇게 삽목해 보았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고른 애도 있고 얘도 골았고 또 새 잎이 이렇게 돋아난 다알리아도 있어요. 얘네들은 이제 화분에 옮겨가지고 겨울을 한번 나보려고 해요. 너무 귀한 품종이라서 정성껏 삽목해 볼게요. 그리고 꽃대 잘라줬더니 이렇게 플록스들이 몇 송이씩, 나타샤도 이렇게 피워주고, 그리고 맨드라미 꽃이 얼마나 큰지 몰라요. 세상에. 아이고, 정말 이거 <laughs> 너무 크죠? 잎줄기를 다 따주시면 꽃송이가 이렇게 커집니다, 여러분. 요 핑크아이도 야, 굉장히 큽니다. 빨강이 옆에서 비교가 돼서 그러는데 아주 꽃대가리가 엄청 큽니다. 아유, 이제 국화 꽃봉오리가 생겼어요. 이제 국화꽃이 피면 올해 꽃농사도 마무리 될 것 같아요. 음, 이 대륜 큰 국화들은요, 꽃을 크게 피우시려면은 꽃봉오리를 튼튼한 거 하나 남겨놓고 따주시고요. 혹시 딱 한 줄기가 올라왔다 그러면 꽃봉오리 두 개 남기세요. 혹시 하나가 벌레가 먹거나 하면은, 음, 그 서브 보험을 들어놔야 돼요. 그래서 두, 두 개씩 남겨주시고, 그 얘네들 아마릴리스 얘네들도 이제 추워지면 구근을 캐서 화분에 옮겨줘야 될 것 같고요. 씨가 떨어져서 나온 미니백일홍 엄지공주는 화분에 이렇게 심어줬어요. 늦가을까지 이렇게 예쁜 꽃을 보여줄 거예요. 아이고, 예쁘다. 그러니까 백일홍은 파종을 조금 늦게 하셔도 되겠습니다.
아우, 얘네 목단이 여기 하, 영상이 하나 더 있네. <laughs> 이 꽃봉오리는요, 겨울에 찬바람 맞지 않게 잘 보호를 해줘야 돼요. 그래야 내년에 꽃을 볼 수 있습니다. 내년에 꽃을 새 송이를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작년에 신문지로 덮어줬는데 올해는 좀 옷감으로 덮어줘야 될 것 같고요. 음, 요거 한 송이는 정말 늦게 가지치기 해가지고, 야, 이제서 이렇게 예쁜 꽃을 보여줍니다. 음, 체리 세이지. 요거 한 포트 사다 심었는데 정말 한아름이 피었어요. 그리고 멜란포디움은요, 너무너무 포기가 커져가지고 뒤쪽을 모두 다 잘라줬어요. 이렇게 시원하게 다 잘라줬어요. 비가 많이 와가지고 습해지는 것 같아서 이렇게 잘라서 바람 숭숭 통하라고 조절을 해줬고요. 아우, 멜란포디움도 너무 예쁘죠? 씨가 어디로 다 도망가는지 씨 받기가 좀 어렵습니다. 그리고 미니 백일홍들, 아유, 특히 이 주황이가 굉장히 꽃잎수도 많고 예쁘네요. 씨앗을 꼭 받아봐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예쁘죠? 그러면 이 꽃 소식을 이제 마쳐보려고 해요. 조금 일찍 피는 국화꽃도 추명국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또 예쁜 꽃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